네, 안녕하십니까. 코인태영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노미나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현재 노미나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과 함께 자, 매집봉이 나왔는데, 자, 이 구간 저희 구독자분들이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자, 왜냐하면 이 노미나 코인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말 강력한 일정이 다가온다라는 거죠. 자, 일단 노미나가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가격대가 낮아졌던 이유, 자, 무엇이었죠? 자, 결국에 시장의 유통량, 자, 발행량이 과도했기 때문에 이 하락세가 나왔죠. 자, 그런데 재단 측에서 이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바로 이 최대 규모의 소각 일정을 드디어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근데 많은 분들이 자, 소각이라고 하면 자, 단순히 호재인 것은 아십니다. 자, 근데 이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자, 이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낼 수 있을지 자, 그 방법까지는 잘 모르시는 게 대부분이죠. 제가 오늘 그 방법까지 하나하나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소각 이슈 나오게 되면 자, 300%에서 자, 많으면 1000% 이상까지도 올라가는 코인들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소각 이벤트가 왜 이렇게 강한 상승을 만들어내는지 자, 궁금해 하시겠죠? 자, 일단 이 노미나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, 자, 결국 이 재단 측의 고래들 아니겠습니까? 자, 고래들이 전체 물량 중에서 최대 70%가 육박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고래들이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자, 이들도 일정 비중에 있어서 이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그리고 시장의 기대감을 충족하기 위해서 바로 이 소각 일정을 바탕으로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도대체 이러한 상승을 그들은 어떻게 만들어낼까요? 자, 지금부터가 영상의 핵심이죠. 자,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이 있습니다. 자, 이 중에서 약 10% 정도를 소각하겠다라고 시장에 호재를 띄우는 거죠. 자, 근데 고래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없앤다라고 해서 자, 그들한테 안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자, 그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현재 이 바닥권에서 자, 전량 매도했었을 때의 가치를 예를 들어서 5천억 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일부 비중을 소각을 하겠죠. 약 10%, 500억 원에 해당되는 물량을 그냥 없앤다라고 할 겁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 토큰 소각 일정으로 자, 가격을 2배만, 자, 그리고 3배만 높인다라고 가정을 하게 됐을 때 자, 남은 4,500억 원이 얼마가 되겠습니까? 자, 2배면 이 9천억 원이 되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수록 해당 물량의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지겠죠. 자, 그래서 이 고래들의 입장에서는 이 소량의 비중을 포기하고 자, 나머지 비중을 통해서 이 수천억 원, 이 수조 원을 벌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렇지 않고서 이들이 왜 소각을 진행하겠습니까? 결국에 자신들에게 이득이 있기 때문에 보유 물량을 없앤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이 이러한 상승 흐름이 왜 발생하고 그리고 고래들에게 어떤 게 이득인지까지 확인해 보셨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고점에서 우리가 이 목표가를 잡아내는 거겠죠. 자, 왜냐하면 결국에 고점에서는 이 고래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자, 가격을 유지해주는 게 아니라 빠르게 하락 조정으로 빠질 가능성 너무나 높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고점에서 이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는 타이밍이 바로 이 소각 일정 3일에서 자, 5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걸 상당히 강조드리죠. 자, 그래야 앞으로 나올 조정 구간을 피하면서 우리가 고점 라인에서 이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최근에 제가 소각 일정으로 정말 강력한 흐름 잡아드렸던 이 퍼치펭귄 잠깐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
자, 제가 6월달 말에 이 15원대 구간에서 자, 이 바닥권 구간이죠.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강조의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. 그리고 나서 1차 목표가 40원, 2차 목표가 60원 제시해드리면서 정말 이 목표가 제대로 잡아드렸죠. 자, 그리고 나서 계속적인 하락 조정 보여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단순히 매수가 목표가만 표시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 소각 일정 발표 일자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자, 이 대응 자료집까지 전부 다 보내드렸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 노미나 분석 자료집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현재 이 자료집 내용 보시게 되면 제가 2페이지, 3페이지 이 토큰 소각 일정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왔고, 그리고 4페이지부터는 자, 우리가 매수가, 목표가, 자, 그리고 현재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준비하셔야 될지 이 추매 시나리오까지 제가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왔죠. 자, 일단 이 자료집 안내드리기 전에 한 가지 강조해 말씀드리자면, 자, 이 좋은 상승이 분출이 되고 자, 이 고점을 찍어주고 나서는 자, 우리가 설정한 목표가 이상으로 잠깐의 상승 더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결국에 고점에서 고래들의 매도 물량 나오기 때문에 자, 하락 조정 구간은 우리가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. 자, 우리의 최종 목적은 뭐죠? 결국에 안전한 수익을 즐기고 이 고점에서 매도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죠. 자, 그래서 자, 이번 일정에 맞춰서 흐름 잡으시는 거 꼭 기억하시고, 자, 그러면 이 분석 자료집, 자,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자, 100% 무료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받아보시는 방법 안내 드립니다. 자, 분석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. 자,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, 자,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자, 숫자 1번 딱 한 글자만 발송해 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분석 자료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기 또 번거로우실 수 있죠. 자, 이렇게 영상 설명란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자, 이렇게 신청 간편 링크를 제가 걸어두었는데, 자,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그냥 보내기 버튼만 누르시면 쉽게 접수하실 수 있을 거고, 접수하신 순서대로 제가 이 분석 자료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혹은 영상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접수하시면 편하게 접수하실 수 있을 거고, 저희 채널 오래 구독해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강조드렸던 코인들, 특히나 일정이 잡혔던 코인들에 있어서 정말 이 역대급 상승이 많이 나왔는데, 제가 그때마다 영상 더보기란 이 분석 자료집 누구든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올려드렸죠. 자, 근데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다른 채널에서 무단으로 퍼가서 마치 자신들이 조사하고 분석한 것 마냥 이름만 바꿔서 배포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져서 제가 이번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접수 방식만 바뀌었고 달라진 건 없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나 이 영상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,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는 당연히 100% 무료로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. 자, 기회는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있는데 그 기회를 잡으시는 분들, 행동하시는 분들이 정말 몇 분이 안 계시는 거죠. 자, 이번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 이 자료집을 통해서 이 맥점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